헤이 리자. 리자 나왔어. 너랑 얘기하는 것도 5년 만이다 야. 웃고 있잖아. 넌 이게 재밌니?
Every night I dream I'm in Hollywood, and then I wake up here.
I'm sorry. You missed your shoot.
얘 영화배우야?
It's not your fault. I should have insisted we skip skydiving.
카메라 감독이 아니면 영화배우야.
The important thing is we're both safe. But you saved me. I'm here because of you. What we need now is an action plan.
그래야지.
Okay, I find Riley and our other friends. You stay here and help Daisy with the boat.
We nearly didn't make that escape.
Lisa, I've got this. Don't worry.
Shut up 하라는 소리야.
Be careful.
가만히 있어 여기서. 근데 음식은 갖다 주나? 이 엔진 아무리 봐도 고장난 거잖아요 아저씨. 아줌마구나. 가자. 또 무슨 quest가 날 기다리고 있을라나. 새 quest의 활동 목적은 뭐 어쩌고 저쩌고. 전화 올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래, 맞아. 중화기가 나오기 전까지 화살 들고 다니자.
Yes, sir. I've tried to reach you many times. What happened?
Voss captured me.
응.
And I made it out with Lisa, but he still has the others. I'm not strong enough to get them out.
You need the power to defeat Vaas. I cannot provide such strength.
그래?
But there is someone who can.
시트라?
You are ready. You must go to her.
아, 드디어 시트라 만나고 전사얘기라든가?
Is the leader of our people. She can guide you to the center. She will reveal your true power. Her temple is in the jungle.
True power.
I will meet you at the gate.
Unlimited power.
All right.
<clears throat> 경기관총. 어? 그래. 다 필요 없어.
What have I gotten myself into?
시트라 접견. 시트라 어디 있는데?
Oh my god. 전초기지, 전파탑, 시트라. 그래, 그 순서로 가자. 여기에 빠른 이동. 오, 이야, 이거 봐봐. 존나 멋있군. 빡치면 이걸로 다 갈겨버리는 거야. 탁탁탁탁 하고. 근데 이런 건 보통 엎드려서 쏘는 거 아니야, 이거? 이 새끼 씨발 힘도 좋아. 이걸 서서 쏴. 사람이 아닌 거 아니야, 이거? <clears throat> 아무리 앞에 경자가 붙었다지만 기관총이잖아. 웬만한 힘으로는 안 될걸? 아, 물론 서서 쏘는 사람이 있다곤 해요. 어허. 그 명중률은 보장은 못하지만, 서서 쏘는 게 가능하긴 하지만 잘 맞는다곤 하지 않았지. 그런 사람은 있긴 있대. 없는 게 아니라. 아, 씨발! 아저씨! 아, 오른쪽이 시트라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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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게 하지 마라. 전파탑부터. 이쪽이 안 보이면은 나만 곤란하거든. 아, 그냥 맵 다 그냥 보여주지. 뭐하러 전파탑을. 전파탑은 무슨 전파탑. 유비게임은 옛날부터 이런 귀찮은 거지 잔뜩 있었어. You're death? You're death? 어? You're death? 일로와. 이제 누가 death지?
아이씨. 들이 많아졌단 말이지. 잡몹들 처리할 땐 이게 최고구만. 들 긁어버리는 게 이거. 알았으니까 그 안내창 그만 뛰어세요. 돼지다. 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뚜뚜뚜. 슝슝슝. 이 가면 갈수록 올라가는 게 더 귀찮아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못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뭐. 아직까지는 초반 전파탑이라 쉬운데 가면 갈수록 얘네들이 길을 꼬아놔서 뭐하러 그딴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 전파탑 올라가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둔 다다단 아마 이런 음악이었을 거야. 둔 다다다당 막 그런 거. 뚜르뚜른뚠뚠뚠. 근데 이것도 괜찮잖아. 전초기지가 두 개나 있네. 가자. 오케이, 화염방사기. Good. 화염방사기는 좋은 것. 여기 왜 이렇게 돼지가 많지? 우와, 씨바. 아, 아, fuck. 아, 불난다. I smoke. It smoke.
응, 맞아. 아, 기관총으로 갈겨가지고. 내가 왜 그랬지? 잠깐 빡쳐갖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내가 아직 그거 제작을 안 했던가? 그래, 최고급 주머니를 아직 호랑이를 안 잡았지? 르르, 르르르. 고마 나와봐. 고마 나와. What the fuck? 씨발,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때리냐? 뭐야? 어. 씨. 오케이. 아. 졸라 아프네 이거. 일단 총알부터 보충한 다음에. 후. 전초기지에서 챙길 수 있는 건 다 챙기자고. 메모리 카드, 코카인, 동 등등등등등. 어씨, 경기관총 탄환. 나중엔 분명 필요할 거야. 여기 점령했으니까 저기 점령하고.
To continue in the path of a warrior, you should take a look at the jobs on the bulletin.
나 다른 데 점령하러 간다. 약간 거의 평화로운 일상이야 지금 이건. 왜 이렇게 러시안들이 많이 오는 거지? 이해가 힘든데 난 지금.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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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골로 갈 뻔했네, 씨. 씨. 500m야? 아, 우리 팀이군. 근데 라키아트 전사들이 참 웃긴 게 왜 전초기지를 치지 않았지? 나 혼자 전초기지를 왜 점령해야지? 어? 니들은 뭐하고? 내가 솔방으로 수류탄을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씨. 아. 힘들어. 오, 산 너머에 있네, 산 너머에. 아, 전초기지를 왜 저딴 데다 지어놨대. 한 삥 돌아가야 되네. 못 올라가는 산이야. 내가 알아. 아니 씨발 언덕 위에 있는 거야? 절벽 위에 있는 거야 이거? 또 아래 있는 거 분명한데. 아, 차를 터쳐먹어가지고.
아씨, 조깅이라니. 이제 앞으로는 차를 터쳐먹지 않는 사람을 운전수로 고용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봐봐, 산 아래잖아, 씨. 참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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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야, 소리 봐, 씨발. 어우, 소리가 진짜, 어우. 어, 어우. 됐어. 소리 봐, 씨. 소리가 미친 거. 여기 그냥 무시해도 될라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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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쪽 아닌 것 같은데. 그쪽 아닌 것 같은데. 으아. 아, 내가 그쪽 아닌 것 같다 그랬잖아, 씨발. 어디서 로딩 되냐? 아! 노답. 여기 하필. 그쪽 아닌 것 같은데. 그쪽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네. 그런데도 손가락은 삐네. 이 총 분명 총을 잡고 있었던 총인데. 여기가 저격 포인트네.
Holy shit. 저격수 한 명 더 있어. 와, 무슨 저격 추적 시스템이라도 있냐 얘네? 저 귀 쪽을 꽂아. 레이저 포인트. 와, 얘네 졸라 잘 싸우나봐. 저 새끼다, 저 새끼다. 레이저 포인트는 겉멋이야 새끼야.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 이 새끼가. 한 명이 더 있나? 몇 명이 더 있는 거야 이거? 지금까지 5명 죽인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오케이. 아니네. 저기 더 있다. 오케이. 완벽해. 늑대 소리는 왜 나는 거니? 들깨물이!
Our work isn't done. We have the outpost, but there is still more to do. Check out the jobs on the bulletin.
들깨 개꿀.
I can't wait until this is home again. There is still more to do. Hello, brother. Taking care of jobs on the bulletin board will break.
아, 개꿀. 아,
Can't wait to go home.
라키한테 시체 개꿀. 근데 저격총 이거 이 새끼 겉멋만 잔뜩 들어가지고 이거 레이저 포인트 같은 거 사용하네. 아, 호랑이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내일 시트라한테 한번 가보죠. <clears throat> 가다가 화식조좀 한 마리 잡고. 자, 내일 또 봬요.